자, 연립방정식 풀으래요. 얘는 조금, 조금 다르게 쓴 것밖에 없는데. 여러분 보면은 얘가 세 개를 보면서 이게, 어, 기본 대칭식 꼴이다라는 느낌이 드나? 여러분의 눈을 속이기 위해서 이와이 사제트를 쓴 거야. 여기 두 개 곱한 거 이엑스와이, 팔와이제트, 사제트엑스인데 여기 이가 나눈 게 이거니까요. 그리고 세 개 다 곱해도 나오는 형태잖아. 그래서 이걸 보면서 아, x는 그냥 놔두고 그냥 x를 a로 할까? 그 다음에 이와이를 b로, 사제트를 c로 둘게. 그냥 a, b, c 이렇게 아예 다 바꾸자. 그러면 얘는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십이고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는 얼마다? 이십, 사십사가 되죠. 왜냐하면 에이비 하니까 얘 두 배 된다. 얘 두 배. 그 다음에 얘 세 개 다 곱하면 얼마? 팔 엑스와이지잖아. 그럼 에이비씨는 팔 엑스와이지니까 팔, 육이 사십팔. 요렇게 된다는 거예요. 차감만 되면 우리는 어떻게 한다? 얘가 뭐야? 근과 계수 관계의 구성 요소니까 삼 차 방정식을 만들 수 있고, 세, 세제곱 빼기 두 근의 합, 세 근의 합 더하기 사십사 티 빼기 사십팔은 영이다. 이렇게 나오면 이제 고민이다. 일 넣어가는 안 될 것 같은데 이 넣으면 되나? 모릅니다. 이게 양수를 넣어야 되는데 이 넣으면 될까요? 이 넣으면 팔, 이 넣으면 사, 사십팔, 이 넣으면 팔십팔 빼기 사십팔 돼야 될 건데, 요거 둘이 더하면 구십육, 사십팔에도 구십육. 오케이. 그러니까 얘는 이 넣으면 됐더라. 조립제법을 씁니다. t제곱, t 빼기 이, t제곱 빼기 십 티. 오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십팔 돼야 되니까 더하기 이십사. 여기는 사, 육이 이십사에 마이너스니까 t가 될 수 있는 것은 이, 사, 육이에요. 따라서 에이비씨의 순서상은 어우, 몇 종이냐? 이거를 배열한 방법이니까 삼 팩토리얼 여섯 개가 있네요. 오, 이거 뭐야, 여섯 개. 이, 사, 육, 이, 육, 사, 사, 이, 육, 사, 육, 이, 육, 이, 사, 육, 사, 이가 요거예요. 근데 얘가 뭐라고?
x, 이 와이, 사 제시 이거라고요. 이 상태에서 여러분이 알아서 풀 수 있겠지? 그래서 각각 x, y, z 계산하는 거는 여러분에게 맡길게. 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다. 음. 일단 최초의 출발은 얘가 A 더하기 B 더하기 C, A, B, B, C, C, A, A, B, C 이렇게 기본 대칭식 세 개, 곱셈 공식의 변형 혹은 뭐 근과 계수관계의 구성 요소를 주어졌네. 그러면 삼 차 방정식 만들어서 풀자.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 생각하기가 좀 힘들었지. 음.